여기 이게 얼마라고? 이게 얼마라고?
어?
원래 가깝게 쓰면 안 되는 거 알지? 가깝게 해서 무조건 저거요. 사이다를 막아 그럼.
야, 이거 씨, 미치겠네. 가스가 어떻게 영 점 오 퍼센트도 안 들어있냐. 얘는 아예 없고, 얘 조금 남고, 얘가 얘보다 조금 더 남았는데, 아이씨, 나 이거 가스 완충 돼 있는 줄 알았는데 다 썼네. 이것도 훅 가는데.
뭐야, 씨. 그런 걸 찍고 그래.
뭐 영월, 영월에서 뭐 일한다고 하지 않았어요?
그거?
응.
다음 달.
다음 달? 견적만 빼고?
아, 그놈 씨발 거기 아는 사람인데 그 배운다고 그래가지고 전화, 저 연락이 왔네.
뭘?
너 그거 뭐 쫄다고 하나 있어, 없었네.
누구?
쫄다고 하나 필요하다며.
어. 근데 어떻게 됐어?
연락이 아직 없네. 아직 일, 일이 덜 끝났나 보네, 진짜.
뭐 내가 공짜로
이거 씨발 아작났어 지금. 아유.
왜 이렇게 무리하게 돌리면 안 돼.
무리하게 돌린 게 아니라 씨. 아유.
내가 그냥 거저 준 건데.
거저 죽이네 씨. 팔아, 집 팔아먹고서 씨.
<laughs> 그래.
씨, 거저 죽이네 씨. 니가 자꾸 이거 개봉도 안 한 건데 씨.
어.
며칠 쓰려고.
한 가스 도착하려면 한 내일이면 가스 도착하지 않을까 싶어.
써. 오늘 당장 쓰려고.
응. 아유, 아유, 씨.
아, 커피 한 잔 먹고. 아, 나 진짜 아침부터 씨발 한가래 와.
어제 뭐, 아침부터 뭐 했는데?
누수 잡고 하지. 목도.
벌써 잡고 왔어?
그래.
역시 내가 가르친 보람이 있군.
진짜 씨. 냉면 그릇이나 좀 필요하면 가져가.
어떤가?
냉면 그릇. <laughs>
이게 냉면 그릇이야? 필요 있을 리가 있나? 필요 있을 리가 있나?
아, 나도 누수는 혼자.
얘는 뭐요?
어?
얘는 뭐야?
저거 테이블소.
아, 태우스야? 아이고 참. 뭐 만들어버리지 뭘.
뭘 만들어, 씨발.
이 거대한 게 필요해.
몇 분 좀 사는 걸 뭘 만들어.
이거 당근에 안 나오냐?
뭐 바퀴도 달려있네?
응?
바, 바퀴도 달.
이거 당근에 안 나오냐 이거?
어?
당근에 안 나오냐?
당근에?
응.
왜 이거 고장 아직 안 돼?
응.
에이에스 맡기면 되지.
에이씨, 에이씨, 이게 다 떨어졌어 이것도 용접.
어, 이건 내가 용접 시켜버렸잖아.
그러니까. 아, 이거 하나 사야 될 것 같았어.
초사 둘이 청와대 가야 되니까 가스 없으면 안 돼.
어?
어떻게 해서든 해결하고 나와야 돼. 못 잡으면은 이게 원쪽이야.
뭐야? 웬일이야?
뭐 웬일이야. 그냥 지나가다가 들렸지. 지나가다가.
그럼 아예 눈부셔, 엄마.
어?
눈부셔.
<laughs> 아, 너무 싫어. 뭐 직원 아직도 안 뒀어?
어?
직원 아직도 안 구했어?
뭔 죽을 거야?
아, 지금 이제 그 벗어날 때가 됐잖아, 이제.
뭐 일로 온 거야?
어?
이리 왔어?
아예 그 형님, 저 경옥 형님, 그 가게 들렸다가 지나가는 길에.
어. 야, 여기 있어?
어?
여, 여기 있어?
어.
오늘 일 안 나갔나?
오늘 뭐 쉬는 모양이던데?
뭐하냐?
바빠?
나쁘지 그럼 씨. 한가하겠네.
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어려워갖고 다 집에서 손빨래 다 할 텐데. 열?
하는 사람은 하겠지.
이 물을 담아서 컵에 담아갖고 시약을 테스트하니까, 예.
예. 아, 시약, 아, 시약, 시약 검사. 지금 꾸준하게 이렇게 사는 거예요?
예.
꾸준하게?
처음에 물 여기 이렇게 막 나와서 이렇게 막 바닥에 난리 된 거예요.
네.
그래서 구멍을 뚫어갖고 이렇게 다 밖으로 빼는 거거든요, 지금.
꾸준하게 산다고?
예. 근데 요게 저쪽 방에도 나와.
아침, 네. 하수물은 아닌 것 같은데?
예?
하수물은 아닌 것 같아.
근데 상수는 체크를 했는데,
네. 계량기 세대별로 다 있어요?
예.
네. 그, 뭐, 세대별로 다 체크를 했다고요?
예.
메인도 검사했어요?
그렇죠. 예.
근데 이상이, 전혀 이상이 없다고?
근데 여기가 세면 상수면 중간에 저거가 나와야 되는데 다 아무것도 안.
네. 여기 말고 새는데 또 구간이 또 있어요? 여기 말고 새는데.
아, 아 저쪽 옆에.
안 된 것 같다.
얘가 떨어져.
이거는, 가만있어. 얘가 남자 화장실인가요?
여자 화장실.
여자 화장실?
네.
그럼 여기가 비트짜리인가 본데?
걔가 문제라?
아니, 비트, 비트.
비티요? 아. 근데 누수, 누수가 되면 좀 더 많이 떨어졌지 않을까요? 수압이 있는데. 열어준 데를 막 퍼져서 그러나?
이 정도면 탐지하면 그냥 나오는 누수입니다. 예, 오늘은 예, 시간이 없어서 지금 이제 물수압으로만 이제 탐지를 해봤는데, 지금 예, 물수압으로는 예, 탐지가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일단은 뭐 여기 사장님하고 시간을 한번 조율해서 한번 탐지를 한번 일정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시약 검사를 했더니 하수 문제라고 이렇게 하고 왔다고요. 다른 분이 한 팀이 어, 한 분 왔다 가셨어요?
네, 네. 네. 네.
이제 샌지는 얼마 됐다고 하시죠?
뭐가요?
예, 물 샌지는 얼마 됐다고 하시죠?
한 달 정도?
한 달?
네.
예, 수도일 가능성이 구십구 퍼센트인데. 아, 지금 무전기 사러 왔다가 지금, 아니, 나 무전기 살 생각도 없었는데 뭐 다른 거 사, 사러 왔다가 지나가는 길에 이거 무전기 사러 왔네. <laughs> 그러다가 <laughs> 또 누수도 보게 되고. 아휴, 모토로라. 뭐 현장에서 뭐 필요한 물건이기 때문에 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지나가다가 무전기 사러 왔네. 두 개 사야지.
어, 반장님 오셨네.
예. 아이씨, 뭘 사러 왔는데 내 기억이 안 나네. <laughs>
맨날 그 카메라 사진 찍어, 찍어 놓으시면 되지.
아이, 내가 뭐 사러 왔는데 기억이 안 나네.
이 층, 삼 층, 사 층, 저 건너, 길 건너에도 있고, 아, 때마.
네. 건너편에 지하 창고 이백 평.
어마어마하다니까.
좀 많이,
에, 여기 오면 뭐 다른 데 갈 필요가 없어.
여기는 매장이 좀 좁아서 그렇지. 메인 매장이 좀 좁아.
음. 뭐 일 층이 이 정도고, 뭐 이 층, 삼 층, 사 층, 길 건너에도 또 매장이 또 있어. 하, 내가 뭐 사러 왔는지 기억이 안 난다. 뭐 사러 오긴 했는데.
구 천 원만에 구 천 원 파는데 일칠이 신제품이 사월 달에 일칠보다 오 퍼센트 소리가 조용한데 저희는 모르는데 카페에서 소리가 있어요.
신제품 또 들어오니까.
예, 학창시절에, <clears throat> 학창시절에 어머님 많이 해주셨는데, 새벽에도 눈 뜨고 일어나서 먹으면 그렇게 맛있었는데. 아, 양이 많아서 더 이상 못 먹겠어. 지금 청와대 누수 잡으러 가야 되는데 어떻게든 잡아야 되기 때문에 너무 많이 먹어도 탐지가 안 돼. 드디어 시간이 다 되어서 청와대 출동하고 있습니다. 이번 현장은 유튜버이신 대은 가수 사장님 통해서 어, 소개로 출동하고 있는 겁니다. 아, 예전에도 대통령, 어, 김대중 대통령 재임 시절에 한 오 일간 공사하러 청와대 간 적이 있었는데, 아, 정말 경기가 삼엄합니다. 화장실 갈 때도 경호원이 따라 붙습니다. 네, 아쉽게도 청와대인지라 촬영은 불가합니다. 촬영은 못해도 범인을 반드시 잡아서 안산에 끌고 오겠습니다. 칠판크 청와대도 동관 쓰는구나.
불을 좀 너무 달궜나 봐. 달궈서 예, 세월이 지나면서 이제 펑크 하나 남아. 펑크. 근데 실질적으로 이 정도 크기입니다, 구멍이. 빼빼, 빨리 나와라 또. 왜 들어왔어? 그냥 문 닫고, 문 닫아버릴 뻔했네. 너 들어간지도 모르고 나 문 닫아버릴 뻔했잖아. 빨리 내려와. 내려와, 이, 이, 내려와, 빨리. 내려와. 예, 손 실장님, 반갑습니다.
어우,
<laughs> 대원 사장님하고 같이 일하시는, 예, 손 실장님.
안녕하세요. 네.
아니, 내 핸드폰만 이게 붙이게끔 이렇게 돼 있는데. 아, 손 실장님도 차에다 이렇게 붙이고 다니시는 모양이구나.
아, 예.
아, 참. 나만 머리 쓰는 줄 알았더니. <laughs> 한번 가봅시다. 아이, 뭐야, 이거 뭐 시골 아줌마야?
<laughs>
어, <laughs>
말고. 저분한테.
아이, 나이 먹으면은 뭐 이런 걸 좋아하는 모양이지? 아니, 집 애들 안 들어가고 이게 뭐 하는 거야, 맨날.
드라이, 드라이, 드라이.
응?
머리 말려.
<laughs>
아, 그만 찍고 먹어. 아, 나 진짜.
아, 참. 음, 술, 담배 좋아하는 사람들이 군고구마, 군고구마 별로 안 좋아하거든.
이게 지구 배알이 나오는 거야. 봐봐. 지구 배알이. 저기,
뭐, 개발한 건 아니죠.
한, 지금 칠 호차, 칠 호차에 들어갈 거.
음. 아니, 그래, 직접 개발한 건 아니잖아.
예, 칠 호차. 아니, 개발한 거지.
뭐 특허까지 냈다고?
아, 걔에다 발로 달았고 왔다니까?
뭔지 모르겠지만. <laughs>
지구 베어링.
응?
여기,
이게 얼마라고? 이게 얼마라고?
어?
원래 가깝게 해서는 안 되는 거 알지? 가깝게 해서 무전기 잡으면 하이랄 나가버려.
아, 가깝게 하면?
예, 예.
아, 떨어져서?
떨어져서 해야 돼. 절대 가지. 보안교육을 안 받았구만. 여기 들어간 게
어? 채널 안 맞는다 지금. 몇, 몇 채널이야? 네? 칠. 나 칠 채널. 칠 채널.
열한 시 방향이 칠 채널이야.
어, 칠 채널.
맞아?
어, 해봐, 눌러봐.
안 되는데?
여기 봐.
안 된다고.
충전이 안 됐나 보다.
어, 충전 안 됐어. 충전해야 돼.
여기.
잠깐은 될 텐데.
전혀 안 되는데?
아예 안 돼?
충전 안 돼서 충전해.
아, 그 저기 이제 테스트 할 때는 됐었거든.
아, 노랑 파인칠. 순 스물하나. 순 스물하나.
안 맞아. 안 돼.
어, 지금 저 충전이 안 돼서 그래.
아, 진영 씨피.
봐봐.
맞아, 칠 채널 맞아. 아니, 안 된다니까.
대신 줘봐. 안테나 줘봐.
아니, 지금 내 그 지금 모텔 와 있는데 지금 내 모, 아니 내 잠자리에서 지금 다들 뭐 하는 거야?
내 모텔? 내 모텔? 내 모텔?
<laughs> 어?
여기 내 모텔이 아니라
힐링 모텔이야.
힐링, 힐링 모텔.
어, 내 모텔이 아니야.
내 모텔이 아니라.
아, 씨. 아니, 다, 나 혼자 좀 자게 냅두지. 뭐 하는 거야, 지금?
그래? 그래?
<laughs>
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, 나 영상 좀 잠, 나 지금 찍고 뭐? 가, 가. 나 가려고 그랬는데 지금. <laughs> 저기, 바로 지금. 아, 다시 한번 얘기해봐. 뭐라고?
나는 편안하게 자, 어, 냅두지. 지금 시간이 몇 시야, 지금? 어? 지금 시간이 몇 시야?
아, 지금 편안하게 자고 싶은 거야?
어.
어? 어, 알았어. 내가 편하게 자게 해줄게. 갈게.
나는 편안하게 자게 냅두지.
안녕.
지금 뭐 하는 거냐고, 다들.
어, 어, 안녕. 지금 갈게. 어, 알았어.
<laughs>
미안해. 갈게.
아이씨, 하루 비워놨더니 그냥 염병을 해놨네. 그비, 어? 하루 없는 동안 뭔 짓을 했냐. 어이구.